요즘 속이 자주 쓰리거나 목에 뭔가 걸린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식도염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지식. 식도염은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염증이 생기는 건데요. 주요 증상으로는 가슴이 타는 듯한 속쓰림, 음식을 삼킬 때의 통증, 목에 뭔가 걸린 듯한 이물감, 그리고 자주 나오는 트림이나 입냄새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을 방치하면 만성 식도염으로 이어질 수 있고 심한 경우 식도 궤양이나 식도암 위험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평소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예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식사 후 바로 눕지 말고 자극적인 음식과 과식을 피하고 커피나 탄산음료, 술도 줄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천천히 꼭꼭 씹어먹는 습관도 중요하죠. 여기에 하나 더! 알칼리수를 적당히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산을 어느 정도 중화해줘서 속쓰림이나 자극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어요. 식사 중간중간 물 대신 알칼리수를 마셔보는 것도 좋습니다. 단 과도한 섭취는 피하고 꾸준한 생활습관 관리가 기본이에요. 건강한 식도는 평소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